안녕하세요. 남군산교회 이신사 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팔 장 육십이 절에서부터 육십육 절의 말씀을 가지고 예배가 살아나야 합니다라는 주제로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솔로몬은 법궤를 이동하고 봉헌 기도를 하나님께 드리고 그리고 백성을 향하여 축복하기를 마친 후에 이제 마지막으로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께 화목제 희생을 드립니다. 솔로몬이 드린 제물은 소가 이만 이천 마리, 양이 자그만치 십이만 마리였습니다. 레위인들은 악기를 동원하여서 하나님께 찬송을 불렀고 제사장들은 무리 앞에서 나팔을 불었습니다. 두 주간 동안 이루어진 이 특별한 제사를 위해서 전국 각지에서 백성들이 구름대처럼 몰려왔습니다. 그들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제사를 통하여 성전 봉헌식은 절정을 이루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교회의 핵심도 바로 예배입니다. 교회는 예배 공동체입니다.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교회는 모여야 합니다. 하나님께 몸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물질을 드리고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시간이 교회의 기쁨이요 행복이 되어야 합니다. 또한 예배 시간을 통해서 성도는 하나 되어 서로를 축복하는 아름다운 교제가 있는 은혜의 잔치를 누려야 합니다. 성전 봉헌식의 절정이 제사가 되었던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절정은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교회는 예배가 살아날 때에 선교와 교육과 친교와 봉사의 사역이 살아납니다. 예배가 죽으면 다른 사역도 힘을 잃게 됩니다. 가정도 가정 예배가 살아날 때 그 가정이 살아날 수 있고, 우리의 삶도 예배에 성공할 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예배는 교회의 생명이며 예배는 우리 삶의 생명입니다. 오늘도 그 무엇보다 예배에 성공합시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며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는 우리 교회가 예배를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두 번째로는 우리 가족이 가정 예배를 통하여 더 깊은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마지막으로는 오늘도 예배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결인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삶의 절정은 예배입니다. 오늘도 그 누구보다 예배자가 됩시다.